예, 오늘 이긴 싸움에서 목숨을 잃은 사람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중국 고대의 백과사전격인 회남자에 보게 되면은 그런 말이 있습니다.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 물에 빠지기 쉽고 말을 잘 타는 사람이 말에서 떨어지기 쉽다. 이것은 뭡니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강점, 장점이 오히려 그 사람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어떤 좋은 점이 있으면은 그것이 그 사람을 잘 살게 할 수 있고 또 그 사람을 유명하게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만은 역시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라는 것이죠. 음. 한국인으로 최초의 에베레스트를 정복한 사람은 그 고상돈 대원인데, 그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스물아홉 살 되었을 적에 그 에베레스트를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서 여기는 정상입니다. 더 이상 올, 올 것이 없습니다. 라고 외치고는 거기에 성경책을 묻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년 후에 서른한 살 때 저 알래스카 산맥에 있는 디날리 산을 등정했는데, 올라가긴 했는데 하산 도중에 내려오다가 실족하는 바람에 천 미터 아래로 추락을 하는 바람에 사망했잖아요. 네. 참 산을 좋아했기 때문에 산을 타다가 죽는 것은 명예로운 죽음이지만은, 예, 그렇게 산을 잘 타는 분이었지만은 산을 타다가 역시 아, 목숨까지 잃었습니다. 유명한 인사들 보게 되면, 유명한 사람들, 뭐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이나 여러 가지 그 유명한 인사를 보게 되면 그 유명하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의 수를 다 누리지 못하고 일찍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연예인들 보게 되면은 어떠한 그, 어, 약물 중독 때문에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또는 어떤 그 살해당하기도 하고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 때문에 목숨 잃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말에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사다마. 좋은 일에는 마가 낀다. 좋은 일만 계속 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는 나쁜 일도 낀다는 것이지요. 또 전화위복, 화가 변해서 복이 된다. 나쁜 일이었는데 그것이 변해서 좋은 일이 된다. 또 새옹지마라는 말은 세상 살다 보게 되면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새옹지마라는 얘기는 변방의 노인의 말이란 뜻인데, 예. 아무튼간에 그렇게 인생을 살다 보게 되면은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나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나쁜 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삶은 좋은 일이 있을 때에 교만하지 말고 경거망동하지 말고 겸손해야 되는 것이고, 또 나쁜 일이 있을 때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인내하고 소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게 되면은 오늘 본문은 이 다윗의 군대와 그 다음에 이스보셋의 군대가 지금 전쟁 중에 싸우는 거예요. 음. 이제 사울이 죽은 다음에 다윗은 유다의 왕이 되었는데 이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울의 군대 장관이 이스보셋을 데리고 저 마하나임에 가서 다시 거기서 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백성들 입장에서 볼 적에는 사울이 사십 년 동안 왕이었으니까 그 사울의 아들이 왕이 되는 것이 오히려 더 백성들에게는 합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미 벌써 왕으로 기름 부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볼 적에는 다윗이 이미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지만은 그걸 알지 못하는 백성들 입장에서 볼 적에는 사울 왕의 아들이 왕이 되는 것이 옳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 유다 지파만 다윗을 추종했고 나머지 다른 지파들은 다 이스보셋을 추종한 겁니다. 여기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아브넬은 사울 왕 때의 군대 장관이었어요. 그리고 이 아브넬은 사울 왕의 아버지가 기스인데 그 기스의 동생이 넬이고 그 넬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사울과 아브넬은 사촌지간인 거예요. 사촌지간. 음. 그래서 오랫동안 사울 밑에서 군대 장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보셋은 이제 그 후에 형이 다 죽었잖아요. 요나단부터 세 아들이 다 같이 죽었는데 이제 그 남한 이스보셋이 이제 왕이 됐고 또 밑으로 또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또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이스보셋을 이제 왕으로 세웠는데 여러분 한 나라의 왕이 둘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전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여기 기브온 못가에 지금 여기 진을 쳤는데 이 기브온 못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이 팔레스타인 물이 부족한 지역에서는 이 못, 물이 있는 곳을 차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서로가 이 못을 차지하려고 한 거죠. 그다음에 이 편에 이 편에 양편에 서 있는데 그들의 그 오늘 싸우는 그 내용이요, 아주 좀 잔인합니다. 열두 명을 선발을 해서 각 팀에서 양편에서 열두 명을 선발해서 싸우는데 똑같이 칼을 잡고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상대방도 내 머리를 잡고 오른쪽 칼을 짚고 똑같이 옆구리를 찔렀다 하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헷갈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이것은 날카로운 칼에 받친 뜻이죠. 예, 스물네 명이 아주 그냥 일시에 죽었다는 말씀이에요. 옛날에는 이런 전쟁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런 게 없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해서 전면전이 벌어졌습니다. 십일 절에 십칠 절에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예, 다윗의 신복들이 이기고 이 아브넬의 신복들이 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도망을 치는데, 도피해서 이제 그 패했기 때문에 도망을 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바로 이 아브넬이 패주하는데 오늘 십팔 절 보니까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을 뒤쫓으니, 이 아브넬, 이 아사헬이라고 하는 야, 이, 아, 장수가 이제 이 아브넬을 쫓아가는데 그의 발이 들노루같이 빠르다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말도 없고 뭐 전, 전차도 없으니까 이 도보가 중요하죠. 빨리 뛰는 사람이 굉장히 유리한데 이 아사헬이 아브넬을 지금 아, 뒤쫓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추격하는 사람하고 도망치는 사람 누가 더 유리합니까? 추격하는 사람이 훨씬 유리한 곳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도망치는 사람은 잡히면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사헬이 죽임을 당하잖아요. 아사헬이. 자, 이 전쟁은 분명히 이 다윗 신복들이 이긴 전쟁이지 않습니까? 이긴 싸움에서 죽임을 당하는 이 아사헬, 굉장히 불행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아사헬의 이러한 죽음을 통해서 어, 교훈을 받아야 할 것이라는 거죠. 왜 아사헬이 이렇게 이긴 싸움에서 죽고 말았는가? 왜 잘 나가다가 죽고 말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 다 이긴 싸움에서 목숨을 잃는 거 굉장히 불행한 일인데, 바로 오늘 우리는 이 아사헬의 죽음을 통해서 교훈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이 아사헬은 아브넬을 과소, 과소평가하고 좀 교만했다라는 것이죠. 음? 여기 지금 십팔 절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 아비새, 아사헬 나오는데, 이 스루야가 누군가 하면은 다윗의 누나입니다. 다윗의 누나. 예, 다윗의 누나가 아, 둘 있는데 이 스루야가 그 중에 하나죠. 근데 세 아들 요압, 아비새, 아사헬을 말합니다. 이 요압의 아버지에서는 언급이 없어요. 이 스루야 남편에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아마 일찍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나오는데 이들은 세 사람이 똑같이 다 용사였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군대 장관으로 평생을 그렇게 어, 지낸 사람이고, 또 이 아비새 역시 장, 장수였고요. 이 아사헬도 보게 되면은 다윗의 삼십 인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장군이라는 뜻인 거예요. 예. 근데, 그런데 이 아사헬이 지금 이 부대를 쫓아가잖아요. 들로같이 빠른 발로 달려가는데 이 아브넬이 도망가면서 뭐라 뒤를 돌아보면서 아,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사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여기 지금 아브넬이 아, 아사헬 너구나 그러면서 나를 따라오지 말라 그거죠. 음? 나를 따라오지 말고 그냥 좀 옆으로 비켜서 다른 군사, 군대, 군사 하나를 잡아서 좀 그 탈취물을 빼앗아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네가 계속 나를 따라오면은 너는 죽는다. 이렇게 경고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 아사헬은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계속 따라갑니다. 이 아사헬 입장에서 볼 적에는 자기는 적장을 잡아서 죽여서 전쟁을 끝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든지, 아니면은 예, 자기가 이 아브넬을 죽임으로써 더 큰 공을 세우고 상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든지, 아무튼 간에 뭔지 알 수 없지만은 이 아사헬 마음에는 반드시 아브넬을 죽여야 한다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좀 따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브넬과 아사헬은요, 상대가 안 되죠. 이 아브넬은 사울 밑에서 오랫동안 군대 장관을 지낸 백전노장입니다. 음? 오랫동안 싸움을 예, 경험이 있는 사람이고, 이 아사헬은 지금 막 청년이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아브넬을 죽이겠다고 따라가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짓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아사헬을 굉장히 칭찬합니다. 자기가 아브넬을 이길 줄 모르면서도 따라갔다. 그건 충성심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쟁을 할 적에 상대방이 막 공격을 해올 때는 내가 힘에 부쳐도 못 이길 것 같아도 끝까지 죽도록 싸우는 것이 옳은 것이지만은 적이 도망가는데 죽을 줄 알면 따라간다. 그건 무모한 짓이지 않겠어요? 그건 절대로 현명한 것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때때로 인생에 실패하는 경우가 이것이라는 것이죠. 아사헬 같은 경우 상대방도 알지 못하고 자기의 실력도 알지 못하면서 어떠한 일을 추진할 때에 바로 그때에 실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손자병법에 보면 지피지기면 뭐라고 나옵니까? 백전? 백전백승. 예, 원래 이 손자병법에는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없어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불태. 예. 백, 자기를 알고 남을 알면은 백 번 싸워도 불리하지 않다. 그것이 거기에 나와 있는 어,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 나중에 이게 백전백승으로 어, 바꿔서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손자병법에 보게 되면은 백 번 싸워서 백 번 이기는 것이 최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전쟁할 적에 백 번을 싸워서 백 번을 이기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 번도 안 싸우고 백 번을 이기는 게 훨씬 더 큰 승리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손자병법에 보게 되면 최상의 승리는 상대방의 계략을 쳐서 이기는 것이고요. 그 다음은 외교를 쳐서 이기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군사를 쳐서 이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최하위 전법이 성을 쳐서 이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명 피해 안 보고, 음? 또 어떤 재물, 시설 피해 안 보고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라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고 승리하는 것은 하위 전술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볼 적에도 지금 여기 어, 이 아브넬이 아브넬을 죽여야 한다고 하는 이 압살, 이 아사헬의 그 생각은 좋은 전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사월 이십칠일 우리 남북 정상회담은 누가 뭐라 하더라 간에 이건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잖아요. 어? 여태까지 지금 사십오 년도 갈려, 갈려서부터 지금까지 그 많은 세월이 흘렀는데 남과 북이 그렇게 아주 정, 아주 정상적인 그런 대화를 한 것이 드물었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은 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 압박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 옵션은 군사 옵션이다라고 하니까 어떤, 어떻게 보게 되면은 정말 북한의 김정은이 이 트럼프의 성격을 아니까 이대로 가게 되면 틀림없이 어떤 그 공-, 군-, 군사적인 공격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예상해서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이렇게 이제는 뭐 비핵화 또는 뭐 평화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야, 이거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 다 그 걱정했잖아요. 어? 그리고 여러분 정말 전쟁은 참혹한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경험한 것처럼 그러니까 전쟁을 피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손자병법에 나오는 것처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 싸우지 않고 평화 얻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러한 그, 어, 남북 정상회담을 놓고도 여러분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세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게 되면 너무나 상반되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굉장히 좋게 말하는가 하면은 한편에서는 아주 나쁘게 말하잖아요. 사람의 생각은 다 자기 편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어쨌든 간에 제가 볼 적에는 앞으로 김정은이 계속해서 핵을 더 개발한다든지 핵을 가지고 위협한다든지 그러한 일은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 이렇게 평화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다시, 다시 여러분 핵을 갖다가 뭐 가지고 위협한다 그러면 이건 전 세계 여론에도 밀리는 것이고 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이러한 계기를 통해서 우리 손자병법대로 싸우지 않고 전쟁 없이 다 평화가 이룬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물론 여러분 공산주의는 절대 적화 통일을 안 벌여요. 그건 우리가 막 생각을 해야 돼.
적화통일의 야욕을 안 버립니다. 그들에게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남한이 말하는 자유민주통일이 절대로 아니고 그들은 적화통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하면 그것을 꺾어서 정말 우리가 원하는 자유통일 되느냐, 이건 진짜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예요? 기도예요. 정말 기도. 이러한 분위기를 타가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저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것처럼 그렇게 아무 총성 없이 피 흘림 없이 남과 북이 자유통일되는 거 가장 좋은 방법이잖아요. 그런 거 볼 적에 오늘 이 아사헬은 끝까지 이렇게 아브넬을 죽이려고 하는 것 자체가 상대방을 과, 과소평가하는 것이면서도 교만한 것이다. 두 번째로 이 아사헬은 용서 관용이 없었습니다. 용서나 관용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아브넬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사실 굉장히 아, 참 수치스러운 패배를 당하게 되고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여기 지금 추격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볼 적에는 너희는 다 이긴 것이니까 진 사람에 대해서 좀 이렇게 관용을 베풀어라 하는 그러한 의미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 여기 이십이 절에 보면은 아브넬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이 말 보게 되면은 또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여러분, 지금은 서로가 적이지만은 사실 사울 왕 밑에 다윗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어, 다윗이 군대 장관도 지냈습니다. 사울 왕이. 그리고 그 당시에 요압과 이 아브넬이 같은 사울 밑에서 같이 군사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은 그러니까 같은 동료 아는 거예요, 전부 다가. 여기 지금 쫓아오는 거 보면서 너 아사, 아사헬이냐? 다 알잖아요, 서로가. 그러니까 어, 그런 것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사실 아브넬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운 것을 알고 있어요. 지금은 자기 어떤 그, 어, 개인적인 야욕 때문에 이스보셋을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언젠가는 하나님이 다윗을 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다 알고 있습니다. 뒤에 가게 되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가서 어, 당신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니까 내가 나라를 넘기겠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어차피 자기가 다윗의 부하가 된다면은 같은 편인데 자기가 이 아사헬을 죽여서 나중에 원하는 살 일이 있겠느냐 하는 그러한 것. 또 요압의 성격 알지 않습니까? 요압은 굉장히 괄괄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아사헬을 죽이게 되면은 자기 동생을 죽인 그 복수심에 얼마나 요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겠습니까? 여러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했는데 계속해서 이 아사헬은 그것을 듣지 않고 추격합니다. 나이로 보든지 전쟁의 경력으로 보든지 여러분이 아브넬과 아사헬은 사실 상대가 안 되죠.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아사헬이 끝까지 따라갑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유명한 목사, 경건한 목사님이었던 조지 음, 허버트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상대방을 용서하지 않는 것은 내가 건너가야 할 다리를 스스로 부수는 것이다. 상대를 용서하지 않는 것은 내가 건너가야 할 다리를 스스로 부수는 것이다. 여러분, 내가 건너가야 할 다리를 세워야 되는데 부수는 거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마태복음 십칠 장에, 십팔 장에 보면은 여러분 그 만 달란트 빚진 사람, 그 사람은 자기 아내도, 아내도 가족도 다 잃어버리고 평생을 감옥에 살아야 할 사람이었어요. 정말 불행한 사람이잖아요. 그 빚을 갚을 길이 없고. 그런데 주인이 용서했습니다. 만 달란트 안 갚아도 된다. 너 감옥에서 나가라. 석방시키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자기 가족에게 돌아가서 이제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어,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한테 백 다니를 빚진 사람, 그 사람에게 빚 갚으라고 그 사람을 감옥에 쳐놓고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주인이 듣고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그렇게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다시 감옥에 넣었다는 거예요. 응? 무슨 말이에요? 자기는 정말 가족에게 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다리를 자기 스스로가 허물어버리잖아요. 용서하지 않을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관용이 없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만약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사헬이 그냥 아브넬을 용서하고 관용을 베풀어서 가게 했으면은 자기는 승리한 군대의 사람으로서 정말 생명을 부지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그 아브넬을 용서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쫓아가다가는 결국에는 죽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원수가 주리거든 식물을 먹이오고 원수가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라, 마시오라 라고 했습니다. 원수라 할지라도 먹게 하고 마시게 하라. 그것이 성경의 원리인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참 사람들에게 그러한 자비를 베푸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 여러분 지금 정말 이 남북 정상회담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 한 가지, 누가 가장 마음에 참담함을 느끼겠어요? 천안함 사건 때문에 자녀를 잃은, 자식을 잃은 그 가족들, 또 그 학대를 받고 있다가 이 탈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마음이 좀 착잡할 거예요. 정말 특히 그 천안함 사건 때문에요, 그 아들들을 잃어버린 그 가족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내 아들을 죽인 그 원수들을 갖다가, 원수인데 그 원수의 수괴와 같이 하, 말이요, 어? 뭐 만찬을 하고 정 무슨 회담한다고 말이죠, 희희낙낙하고 그런 모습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정말 그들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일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러한 계기를 통해서 정말로 민족 간의 화해가 이루어지고 남북이 평화가 계속되고 전쟁 없이 자유민주통일로 이루어진다면은 그분들은 그런 감사해야 되죠. 예수님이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용서한 것처럼 그렇게 내 아들들이 그렇게 피 흘리고 죽었지만은 그것 때문에 이런 다시 그런 피 흘림이 없이 남북이 평화가 이루어진다면은 기쁜 마음으로 감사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용서하는 마음, 관용의 마음이 거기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할 때 그것은 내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관용을 베풀 때, 용서할 때에 여러분 마음이 확 열리면서 훨씬 나에게 좋은 생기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아사헬을 통해서 이 용서와 관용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자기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것이었는데 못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아사헬은 신중하지 못하고 정말 경솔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따라갔으면은 뭔가 좀 한번 대기라도 해야 되는데 오늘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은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자 계속 따라가고 있는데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여러분 한번 싸우지도 못하고 그냥 아, 이 아브넬은 죽일 마음도 안 먹고요. 죽일 마음 먹었으면 창 끝으로다가 찔렀겠지 않습니까? 그냥 창 뒤끝으로다가 찔렀는데 글쎄 그게 배를 꿰뚫고 뒤로 나갔다니까요. 얼마나 허망한 죽음입니까? 그러니까 이 아사헬은 그냥 이 아브넬을 따라가는 것만은 주력을 했지 그 상대방이 자기한테 어떻게 한다는 거 생각도 못하고 또 어떻게 상대방을 어, 공격한다는 거 생각도 못하고 그러다 그냥 당한 거예요. 너무나 경솔한, 예, 정말 신중하지 않은, 예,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일생을 바꾸는 것이요, 이 신중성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신중하냐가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꾼다는 거예요. 결혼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결혼. 결혼할 적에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정말 신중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요, 크리스찬들이 아, 배우자 뭐 믿음은 있든 없든 간에 우선 경제적으로 튼튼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평생을 후회하는 거예요. 평생을. 제가 어떤 권사님도 자기가 그렇게 불신자하고 결혼해서 평생을 고통을 당했는데 자기 딸을 결혼시키는데 똑같이 하더라고요. 똑같이. 자기 딸을 결혼시키는데 믿음이 있는 가난한 사람보다 믿음이 없는 부자를 택했어요. 그래가지고서 나중에 또 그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고민하는 거예요. 신중하게 해야 되잖아요. 이번에 제 동생 딸이 결혼했는데 동생이 부부가 처음에 반대한 게 뭐냐면은 너무 가난하다고, 남편 남자가 너무 가난하다고 반대했는데 그래도 신앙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허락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신앙이 좋고 가난한 사람 요새 굉장히 인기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그 누님의 그 딸의 남편 그 폐암 사기였다가 그 암세포가 살아있다고 하는 그 겨울 보게 되면은 그 당시에도 그 남자는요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아주 가난한 청년이었어요. 신앙은 좋은데 교회에서 만났는데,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 가난하던 그 청년이요 중소기업 사장이 돼가지고 지금은 아주 경제적으로 잘 살잖아요. 그러니까 선택할 적에 여러분 첫째가 믿음인 거예요. 첫째가 믿음. 음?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첫째가 믿음이지 절대로 첫째가 경제력이 아닙니다. 정말 기, 기억해야 돼. 그래야 여러분 정말 믿음 안에서 평생을 잘 살 수가 있습니다. 결혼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어떤 직업을 택할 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중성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그 대한항공 회장 그 딸, 딸들 사건 보세요. 경솔함이잖아요. 물론 그 사람들은 그렇게 돈이 많고 지위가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게서는 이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자체가 다르답니다. 자기들은 특권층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상대방한테 이렇게 무례하게 해도 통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것 때문에 그 정말 신중하지 못한 행동 때문에 그 개인도 물론이고 회사도 그렇고요, 그 아버지한테 얼마나 나쁜 영향을 끼칩니까? 신중성 중요하죠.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무슨 일 하든지 간에 자세히 주의해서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신중하라고 하십니다. 신중하라. 한 번의 그 선택 때문에 평생을 고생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일 하든지 신중성. 정말 여기 이 아사헬이 좀 더 신중했더라면 자기 목숨 잃지 않았을 텐데 그 젊은 나이에 목숨 잃지 않았습니까? 다 이긴 싸움에서 목숨을 잃은 사람, 불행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참 좋은 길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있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아름다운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에서 여러분 다 이긴 싸움에서 목숨을 잃는, 예수님 말씀했지 않습니까? 사람이 천하를 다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가장 소중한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